안녕하세요, 아쫌TV입니다. 연은 가져오고 베이가. 근데 지금 요술사가 3마리가 나와가지고 그냥 요술사로 갈게요. 뭘? 마오카이 이성, 바로 이성. 이거 그러면 레벨업 해가지고 마오카이 딱 내주면 3 나무정령에 3 요술사 깔끔하죠? 여기는 이겼죠? 오케이. 애니. 오케이, 이겼고. 이거 딱 이겨서 10원 이자 받으면 딱인데. 오케이, 깔끔하게 이자. 이거 벨트 가져와가지고 태블막 만들게요, 그냥. 나 연승하면서 갈 거야. 이거 의지를 보여주는 거지. 오케이. 베이가 사주고, 이거 베이가 하나 더 내줘. 여기도 뭐 무조건 이기죠. 도망가봤자지. 오케이. 애니. 이거 봐. 이거 뭔가 요술사 잘 나오는 것 같다니까? 아, 제발. 아이, 뭐 그냥 개발렸네. 괜찮아. 이거 팔면 돼. 이거 베이가 이성. 이거 애니 내주고. 오케이. 지팡이 칼. 요술사 애니? 아, 행운 겸 지금 요술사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는 이긴 것 같죠? 아닌가? 애니 안 죽나?
근데 애니가 죽든 안 죽든 어차피 이거는 이자를 위해 팔고. 그렇지. 아, 어? 아니, 베이가 뭐해? 아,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베이가한테 템 넣어줬으면 솔직히 이겼다. 요술사 애니 미쳤네. 이건 사야지. 그러면 5요술사. 혹시 모르니까 이거 4만 놓을게요. 이거 뭐 간다는 건 아니고 그냥 혹시 모르니까. 여기는 이겼다. 죽었는데 애니가 이성이라서. 오케이. 베이가가 다 죽이고. 오케이. 이겼고. 오케이. 등불에 과연? 오케이. 이거 탐캐치 나왔는데? 뭐야, 이거 무슨 의미야?
이거 뭐 이런 의미인가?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왜냐면 이거 아이템 이거 아웃을 줄 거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일부러 넣은 거거든요. 이거 템이 놀면 아까우니까 뭔지 아시죠? 일부러. 오케이. 여기도 이겼고. 이거 브라움 사놓을게요. 여기는 기감 처형자인가? 어우, 센데? 아, 광신도 찍고, 아, 좀 센 거 같지만 나한테는 안 된다. 헉, 뒤집개? 아, 뒤집개! 뭐야 이거 뒤집개지? 아이씨, 이거 아니지. 아웃솔? 이거 너 행운 빼. 너 기분 나빠. 오케이. 이러면 7요술사. 이거 팔고. 이거 그냥 레벨업 해가지고 이것까지 딱 받아주면 3용의 영혼까지. 이거 복원이랑 수호천사. 아, 이거 수호천사면 앞에다 내야 되는데. 아칼리. 그래, 암살자들이 아무리 와도 수호천사라 다시 산다. 오케이. 이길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이겼고. 오케이, 브라움 이성. 또 아구스 앞에 노랬지? 왜냐면 이게 빨리 맞아서 이거 만화 채워서 빨리 스킬을 쓰는 그런 거라 그랬거든요. 근데 뭐 웬만한 덱은 지금 다 이기고 있죠. 거만. 오케이. 뭐야? 벌써 나왔어? 이거 바로 바꿔주고.
이겼고.
아, 근데 애니 진짜 안 죽는다. 이것도 구루루님이 말씀해주신 것 같은데 애니 가고일 넣으면 진짜 안 죽는다고.
하지만 나한텐 죽지. 이거 그럼 연운 그냥 가져오고. 아우솔 페어. 브랜드. 이거 이기면은 50원, 지면은 브라움 사줄게요. 오케이, 이거지. 여기서 싹싹 이렇게. 이겼고. 너무 센데? 브랜드 이성. 아, 룰루 걸. 뭐야, 나 룰루 이성 룰루 안 내고 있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건 좀 무서운데? 아, 쏴, 쏴, 쏴. 오케이. 아, 진 거 같은데? 오케이, 수호천사, 수호천사. 써. 어, 뭐야? 아, 내 7연승. 아, 괜찮아. 2원. 장갑. 벨트 묶고. 일단 트페 이성. 애니. 자, 오른템. 존야의 역설. 이거는 애니. 이거 버텨야 되니까. 이거 곡궁 넣고. 제발! 지팡이는 무슨. 인피 주자, 이거. 그리고 이거 베이가한테 이거 대천사 주고, 아니, 푸른 파수꾼 주고. 뭐야, 왜 안 들어가, 씨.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태블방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아, 이거 3태블방 한번 가볼 걸 그랬나? 아니야. 돼? 너 가져. 와, 여기 value 장난 아니다. 전 지금 1코 다리가 지금 2개나 있는데. 아, 아우솔이 너무 빨리 죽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쏘고. 오케이. 애니. 템을 3개나 줬으면 밥값을 해야지.
여긴 진 것 같고.
이제 슬슬 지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너 진짜 밥값을 하는 애였구나. 아, 삼성 니코. 오케이. 아, 여기 너무 세. 오케이. 아, 뭐야. 아, 니코 왜 이렇게 세? 이거, 아, 이거 베이가 합쳐지네. 아우솔 이성, 드디어 이성. 이거 스웨인? 이거 집어넣으면 놔볼까?
해볼게요.
브라움 이성 하나 더.
브라움 하나 더, 오케이.
아니야, 이거 스웨인 들어갈 자리 없어. 버려. 이거 요술사들 삼성각이나 좀 많이 봐볼게요. 삼성이야? 삼성 애니의 가고일? 이러면.
와, 근데 진짜 단단하긴 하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명이 때리고 있는데 안 죽네. 아, 이거 연장 가나?
아, 오케이. 죽였고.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너 가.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뭐야. 징수의 총? 베이가. 리신? 너 설마 애니 차니? 아, 오케이. 여기 애들 많아. 안 나가. 이거 뭐야, 일로도 차? 아씨, 개발렸네. 정손 베이가 주고. 아, 자리 없어, 씨. 애니 팔아. 오케이. 룰루 삼성. 브라움 하나 남았고. 오케이. 브라움 삼성. 오른 페어. 오른 이성. 베이가. 아, 니코. 아, 여기 만나기만 하면 지는데? 근데 지금 배치가 바뀌어가지고 이길 수도 있어요. 아우솔 뭐해? 그렇지. 아니, 저 니코를 왜.
제발. 아니, 아. 여기는 못 이기겠는데. 아, 괜찮아.
베이가! 이런.
뭐야. 오, 3일째. 누구 주지? 삼성이니까 애니 줘. 아, 애니랜다. 룰루. 룰루 주고. 오케이. 아, 맨날 얘만 남는 것 같아.
죽일 수 있지? 여태 잘 죽여왔잖아.
오케이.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아, 베이가 왜 이렇게. 얘가 죽어야 돼. 아, 오케이. 안 차요. 오케이. 베이가 돈 잘 벌어온다. 아, 뭐야. 왜 이래. 정신 차려. 진정해, 진정해. 케일, 진정해. 왜 그러는 거야? 뭐 때문에 그래? 아이, 아, 그래. 몰라, 이씨. 아, 지금 오른 때문에 템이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발, 베이가. 아, 애니? 오케이. 베이가 삼성. 뭐야? 아, 니가 나왔어? 아, 오케이. 그럼 이거 룰루 다 줘. 오케이. 룰루. 가고일, 소자, 3일체. 이거 완벽한 탱이네. 오케이. 아, 아니, 베이가, 삼성 베이가 이거 이렇게 끌려가면 어떡해. 오케이. 아웃솔 잘 들어갔고. 한 번 더. 오케이. 아, 이거 니코를 빨리 끊어야 되는데. 베이가 제발. 베이가 제발. 2509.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와, 이겼어, 씨. 와, 이거. 애니만 찾으면 된다. 오른템 뭐야? 아, 끌어오는 거? 로켓 주먹? 오케이. 이거 케일, 저 진정해. 쟤 끌고 와.
누구야? 오케이. 뭐야? 아, 쟤 나 로켓 주먹 나온 거 알고 지금 저기다 놓은 거 같은데? 오케이. 아웃을 잘 쌌고. 베이가, 오케이. 여기도 이긴 거 같은데? 오케이. 나 삼성 베이가야. 돈 진짜 많이 벌었어, 씨. 오케이. 너 이제 진정할 때 됐어. 어, 니코? 너 거결 너 가지고.
한바탕 두들겨볼까?
아, 지금 제 서풍 있어가지고 아직 안 놓고 있죠, 쟤? 오케이. 와, 근데 이거 앞에 잘 버틴다. 아웃설, 오케이. 아, 아웃설. 이긴 거 같은데? 아, 베이가 죽었어? 그래. 아, 얘 좀 빨리 죽여봐. 아, 이길 수 있을까? 아웃솔. 오른템. 뭐야. 만화자네. 이거 <laughs> 오른 너 가져. 템 줄, 지금 줄 그게 없어요. 니코 저기 있고. 제발. 지금 막판이거든요? 오, 아, 근데 이거 CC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 이긴 것 같은데? 지금 둘, 아웃을 오케이. 지금 베이가도 살았고, 오! 지금 저 수호천사 한번 깎았어. 이건 이겼다. 와. 아, 이거 니코 아깝다. 이거 삼성 하나 더 볼 수 있었는데. 아, 오케이. 이겼네요. 지금까지 7요술사 덱이었습니다. 안녕.